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 문법 시간 7번째 시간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오늘은 용언, 동사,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기서 용자는요, 활용하는 말이란 뜻이거든요. 우리가 모든 말들은 다 활용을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활용이라는 거는 형태가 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형태가 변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볼게요. 그러면 출발! 자, 그럼 오늘도 본격적으로 내용 보기 앞서서 좋은 문장 필사하고 시작해 볼게요. 어둠이 깊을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난다. 자, 이 반짝반짝 빛난다는요, 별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어둠이 깊을수록 별은 더 밝게 보인대요. 자, 여러분들도 경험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당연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서울은 시골에 비해서 훨씬 더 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밤에도 서울은요, 건물들의 불이 잘 꺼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딜 가나 밝기 때문이죠. 그럴수록 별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런 현상과 마찬가지로 어려움은 더 밝은 희망을 얻기 위한 과정이래요. 넘어가 볼게요. 말이 주는 상처는 칼이 입힌 상처보다 깊다. 자, 여기서 깊다는요, 움직임이 아니라 상태나 성질. 여기서는 상처의 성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몸의 상처는 새살이 돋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다. 그렇죠. 마음의 상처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잘 있는지 모르지만 오히려 아물게 되기 힘듭니다. 이걸 여러분들도 말을 할 때 항상 조심해줘야겠죠. 그럼 오늘의 내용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동사랑 형용사를 합친 용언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동사와 형용사는 문장의 주어를 서술하는 서술어 역할을 합니다. 자, 동사와 형용사를 통틀어 우리는 용언이라고 부르고요. 자, 이렇게 동사랑 형용사는 문장에서 형태가 변하는데 그걸 우리는 활용이라고 해요. 그래서 활용하는 말, 활용언, 그래서 우리는 용언이라고 아울러서 부릅니다. 자, 예를 들어 형태가 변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기본형인 웃다는요, 웃고, 웃는, 웃어서, 웃으니 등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형태를 바꿔서, 즉 활용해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먼저 동사인데요. 여기서 동은요, 움직일 동자를 씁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 그것을 우리는 동사라고 하고요. 자, 예를 들어 꽃이 피다, 이런 것들은 꽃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죠. 또 공을 던지다, 여기 이 아이가 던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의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사람이나 사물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동사라고 한다. 또 다른 용언 한번 살펴봅시다. 이번에는 형용사인데요. 형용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를 얘기해요. 예를 들어 우와, 날씨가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 좋다는요, 날씨의 성질이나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동사랑 형용사랑 은근히 헷갈릴 때가 있어요. 동사는 움직임인 거 보면 되고 형용사는 상태나 성질인 거 보면 되는데 안 헷갈릴 것 같잖아. 근데 좀 이따 문제를 보면 은근히 헷갈려요. 이럴 때 어떻게 구분하면 편하냐면 첫 번째로 동사는 명령형이나 청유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앉다 있죠. 자, 얘들아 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명령할 수 있죠. 얘들아 자리에 앉자 청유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 날씨야 좋아라, 날씨야 좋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하면 동사, 불가능하면 형용사라고 생각해주면 편해요. 근데 이렇게 해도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요, 뭐뭐 는다, 뭐뭐 다, 뭐뭐 고 있다를 붙여보는 겁니다. 뭐뭐 는다, 니은다 는요, 현재형 표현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자리에 앉는다 혹은 나는 뛴다 다 현재형 표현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꽃이 예쁜다 돼요, 안 돼요? 우린 그렇게 쓰지 않죠. 그래서 이 말도요, 붙였을 때 말이 되면 동사구나. 어? 말이 안 되네. 멋진다? 어, 말이 안 되네. 그럼 형용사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 밑에 한번 볼게요. 크다, 작다, 좋다, 싫다 모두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인 거 맞죠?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풀러 가볼게요. 자, 그럼 문제 풀면서 복습 한번 해볼게요. 1번. 다음 문장에 쓰인 용언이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쓰세요. 자, 이거 은근히 헷갈린다. 자, 볼게요. 백두산이 한라산보다 높다. 물론 높은 것 자체는 움직임이 아니죠. 이거는 상태나 성질입니다. 그리고 여기엔 높는다, 높은다 도 쓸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얘는 형용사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볼게요. 나는 흐르는 물에 포도를 보독보독 씻었어요. 그건 나의 움직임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동사 맞습니다. 그리고 씻는다. 가능하죠? 이 말도 붙일 수가 있네. 그럼 이건 동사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집에만 있다가 밖에 나오니 밖이 너무 시원하대요. 자, 시원한 것은 밖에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형용사인데 니은을 붙이면 당연히 말이 안 됩니다. 시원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형용사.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의 품사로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를 하고요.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바꾸어서 써넣어줘야 됩니다. 알맞은 형태로 문장의 맥락을 봐주셔야 돼요. 자, 뛰어들다. 자, 뛰어들다. 이건 나의 움직임이죠. 그쵸? 그리고 뛰어든다. 니은도 붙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얘는 동사로 동그라미를 쳐줘야 될 것 같고요. 밑에 물총새는 먹이를 발견하면 번개같이 빠르게 물속으로 뛰어들다. 좀 이상해요. 그쵸? 뛰어든다 정도로 바꿔서 설명을 해주면 좋겠어요. 뛰어든다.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뾰족하다. 자, 뾰족한 것은 어떤 물건의 모양새, 상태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뾰족한다. 안 되네요. 그러면 형용사인가 봐요. 할머니. 자, 여기 알맞게 바꿔줘야 돼요. 높임 표현을 써줘야 되는 웃어른입니다. 할머니, 물고기를 사냥하는 물총새 부리는 길고 뾰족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뾰족해요. 뾰족합니다. 정도로 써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6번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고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사랑하는 딸 혜빈이가 올리는 엄마께 쓴 편지입니다. 자, 문제 한번 짚어보고 와볼게요. 자, 1번. 너무 예상했듯이 기역부터 리을을 다음 표에 구분해서 나누었으래. 자, 다음 표가 뭔지 한번 볼까요? 1번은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래요. 우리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 뭐라고 하죠? 두 글자로? 맞아요. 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는 우리가 뭐라고 하기로 했죠? 맞아요. 형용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동사랑 형용사 구분하라는 문제네요. 자, 기역부터 리을 가볼게요. 자, 엄마, 얼마 전 엄마께 짜증냈던 일을 사과드리고 싶어요. 자, 사과를 드리기 위한 목적의 편지예요. 그날 아침 입으려고 한 옷이 빨래 바구니에 있는 걸 보고 저도 모르게 엄마께 소리를 질렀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죠. 그쵸? 나도 모르게 이제 짜증이 나서. 자, 여기서 질렀어요. 소리를 지르는 거 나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붙여보면 되죠. 지른다. 가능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는 동사 봐주면 되겠네요. 깜짝 놀라신 엄마가 아유 바빠서 못 빨았어. 다른 거 입고 가 하고 달래주셨지만 전 툴툴거리며 밥도 안 먹고 집을 나섰죠. 자, 선생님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나서는 거 움직임입니다. 또 니은 붙여볼까요? 나선다. 가능하죠? 아, 얘도 동사인가 봐요.
터벅터벅 학교로 걸어가는데 미안해하시던 엄마의 표정이 자꾸 떠올라서 마음이 무거웠어요. 자, 무거운 것은 어떤 것에? 상태나 성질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무거운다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그러면 얘는 형용사가 맞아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쵸? 후회 갑자기 물밀듯 몰려옵니다. 바로 엄마께 죄송하다고 문자를 드리려고 했는데 망설이다가 쑥스러워서 그냥 교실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하필 그날 저녁밥이 제가 싫어하는 카레여서 또 엄마께 짜증을 부렸나 봐. 그래서 깨지락 깨지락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하다가 방으로 들어가 책상 앞에 앉았는데 아침에도 후회해놓고 왜 자꾸 이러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의 사춘기인가? 그때 엄마가 과일을 들고 오셔서 혜빈아, 내일은 너 좋아하는 미역국 끓여줄게 하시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죄송한 마음이 들었겠죠. 엄마가 요새 회사 일 때문에 바쁘신 걸 알면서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짜증만 부려서 죄송해요. 자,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겠다. 그쵸? 죄송하다. 아, 이거 내 움직임인가? 아니면 내 상태나 성질인가? 죄송한 마음이기 때문에 내 마음의 상태, 형용사인 것 같은데 니은 한번 붙여볼게요. 죄송한다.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얘도 형용사가 맞나 봐요. 자, 앞으로는 착한 딸이 될게요. 자, 이렇게 굉장히 좋은 편지를 썼습니다. 자, 그럼 문제 잠깐만 다시 가볼까요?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 즉 동사는요. 방금 분류한 것처럼 기역과 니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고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 그쵸? 형용사는 디귿과 리을로 구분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 동사랑 형용사 이제 헷갈리지 않고 잘 구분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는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